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연출가 김정민입니다. 저는 사회 문제와 동시대의 고민을 담는 작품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전을 각색하거나 재창작한 작품도 여러 편 공연을 했었고, 최근에는 청년 세대의 문제와 고민을 다룬 창작극을 연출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제가 갖고 있는 문제의식, 관심 있는 사회 문제들을 연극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집단이나 제가 바라보고 있는 사회에서 어떠한 인간 군상들이 어떠한 관계를 맺고 또 어떠한 사건을 일으키는지를 유심히 관찰하고 작품으로 옮기는 편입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일본에서 일을 했었는데, 이제 그때 우연히 히라타 오리자라고 하는 연극 연출가의 연극을 보고 나도 연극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일본에서 대학원을 졸업한 뒤에 한국에 돌아와서 지금 하고 있는 극단 생활을 시작했고, 이제 점차 저만의 색깔을 갖는 작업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거대 담론이나 거창한 메시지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작은 것부터 하나씩 노력을 하는 것이 오히려 이 세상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소소한 노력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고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을 통해서 그러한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처음 난곡에 이사 왔을 때 느낀 것은 여기는 카오스다였습니다. 난곡이 과거와 현재, 미래가 혼재된 어떤 혼란스럽고 혼돈스러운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래서 오히려 그 부분이 굉장히 흥미롭게 느껴졌었습니다. 난곡이라는 지역에 대해 밀착 연구를 하면서 지역에 기반한 예술, 그리고 지역에 필요한 예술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로 저는 짧은 공연을 하고 영상을 제작하려고 하는데, 이제 이 작업을 좀 더 발전시켜서 하나의 완성된 작품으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도 꾸준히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와 메시지를 전달하는 예술인이 되고 싶습니다. 시류에 편승하지 않고 묵묵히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